근육질 팔뚝 헬스 시작하고 싶은데 뭐부터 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헬스장에 가면 멋진 몸매의 사람들 사이에서 주눅 들까 봐 걱정되시나요? 걱정 마세요. 이 글에서는 헬스 초보자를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3분 완성 루틴부터 운동 효과를 높이는 꿀팁까지 헬스 초보 탈출을 위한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서 멋진 몸매를 만들어 보세요. #sign #sign 1 워밍업, 몸풀기는 필수. 5분 헬스 초보자들이 가장 간과하기 쉬운 부분이 바로 워밍업입니다. 워밍업은 부상 방지뿐 아니라 운동 효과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5분 정도 가볍게 걷거나 뛰면서 몸에 열을 내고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풀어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폼롤러를 이용해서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을 풀어주는 걸 좋아해요. 훨씬 시원하고 개운한 느낌이 들거든요. 실전 팁, 워밍업 시 심박수를 점진적으로 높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갑작스럽게 격렬한 운동을 시작하면 부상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FAQ, 워밍업은 얼마나 해야 하나요? 보통 5에서 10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sign #sign 2, 3분 핵심 운동 루틴, 초보자도 쉽게. 자, 이제 본격적인 운동을 시작해볼까요? 헬스 초보자에게 추천하는 3분 핵심 운동 루틴은 다음과 같습니다. 별표 스쿼트, 10회 하체 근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이 될 때까지 앉았다 일어서면 됩니다. 처음에는 맨몸 스쿼트부터 시작해서 점차 덤벨이나 바벨을 추가해보세요. 별표 푸시업, 10회 가슴, 어깨, 삼두근을 강화하는 대표적인 운동입니다. 초보자는 무릎을 바닥에 대고 하는 변형 푸시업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별표 플랭크, 30초 코어 근육 강화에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팔꿈치와 발끝을 바닥에 대고 몸을 일직선으로 유지합니다. 실전 활용법, 이 세 가지 운동을 1세트로 하고 3세트 반복합니다. 세트 사이에는 1분 정도 휴식을 취해주세요. 주의사항, 정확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못된 자세로 운동하면 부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거울을 보면서 자세를 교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sign #sign 3. Cool down, 마무리 스트레칭, 5분. 운동 후에는 쿨 다운 스트레칭을 통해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쿨 다운은 근육통을 완화하고 회복 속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저는 주로 목, 어깨, 허리, 다리 순서로 스트레칭을 합니다. 유튜브에 좋은 스트레칭 영상들이 많으니 참고해보세요. 실전 팁, 쿨 다운 스트레칭은 10에서 15초 정도씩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계, 연구에 따르면 꾸준한 운동은 심혈관 질환 예방, 스트레스 감소, 우울증 완화 등 다양한 건강상 이점을 제공합니다.
출처, 대한스포츠의학회, #sign #sign 4. 식단관리, 운동만큼 중요해요. 운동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식단 관리입니다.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해야 운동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을 골고루 섭취하고 충분한 수분 섭취도 잊지 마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닭가슴살 샐러드를 자주 먹는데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아서 추천합니다. Q&A 콜론 운동 후에는 뭘 먹어야 하나요? 운동 후에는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나나, 프로틴 쉐이크 등이 좋은 선택입니다. 꾸준한 운동과 식단 관리를 통해 건강한 몸을 만들어 보세요. 처음에는 힘들 수 있지만 꾸준히 노력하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모든 헬스 초보자분들을 응원합니다. 상품 링크 https://smartstore.naver.com/3d4u.